안녕하세요. 2022년 11월 고1 모의고사 20번입니다. You already have a business and you're about to launch your blog so that you can sell your product. 너는 이미 사업체를 가지고 있고 너는 너의 블로그를 막 시작하려고 한다. 너가 너의 제품을 팔 수 있도록. 주어, 동사, 목적어, and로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이때 be about to 동사 원형이 나왔죠. 막 물결하려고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So that은 목적어를 의미하는 문장으로요. 뒤에는 완전절이 이끌어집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죠. So that을 갖다가 in order that으로 바꿨을 수도 있겠습니다. Unfortunately, here's where a business mind can be a bad thing. 유감스럽게도 이곳이 비즈니스 정신이 나쁜 것이 될 수 있는 곳이다. Unfortunately, 유감스럽게도 라는 부사죠. Here는 유도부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도치가 일어나는데요. Where는 관계부사이나 앞에 the place라는 일반적인 선행사가 와서 생략이 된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생략이 되어도 해석은 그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비즈니스 마인드가 나쁜 것이 되는 곳이다. 이렇게요. 뒤에는 완전절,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완전절 왔습니다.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사업체가 이제 있어서 제품을 판매하려고 블로그를 시작하는데 유감스럽게도 이곳이 바로 비즈니스 정신이 나쁜 것이 되는 지점이다. Most people believe that to have a successful business blog promoting a product, they have to stay strictly on the topic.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는다. 가지기 위해서, 성공적인 사업용 블로그를 가지기 위해서, 어떤 블로그? 제품을 홍보하는 사업용 블로그를 가지기 위해서 그들은 머물러야 한다. 엄격하게 그 주제에만 머물러야 한다고 믿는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목적어는 명사절이 나왔죠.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이때 to have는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을 의미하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To have부터 product까지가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구로 왔는데요. 이때 a successful business blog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promoting은 현재 분사 구로 왔습니다. 홍보하는 성공적인 사업용 블로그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that 이하의 주어, 그다음 동사 나왔는데요. have to 동사 원형의 형태입니다. 무엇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의미하죠. If all you're doing is shamelessly promoting your product, then who is going to want to read the latest thing you're writing about? 만약에 너가 하고 있는 일의 전부가 뻔뻔하게 너의 제품을 홍보하는 것이라면, 그렇다면 누가 원하겠는가? 읽기를 원하겠는가? 가장 최신의 것인데 너가 쓰고 있는 가장 최신의 것을 누가 과연 읽고 싶어 할까? 접속사 if 뒤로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왔는데요. all을 선행사로 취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됐어요.
All이 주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서 is가 왔고요. 비동사 뒤에 promoting이라는 동명사 왔습니다. promoting 외에 to promote 이렇게 to부정사도 올 수 있겠죠. 그래서 promoting 밑에 to promote, to부정사도 한 번 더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절에 이제 주어가요. who, 의문사 자체가 주어가 됩니다. 의문문으로 나왔죠. 그리고 동사, 비동사 going to 동사 원형의 형태로 미래를 의미하는 무엇 할 것이다, 원할 것이다. To read, want에 대한 목적어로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이 나왔죠. To read, 읽기를 원하다라는 겁니다. read에 대한 또 목적어로 the latest thing이 나왔는데요. The latest thing을 선행사로 가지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됐고요. 뒤에는 about에 대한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죠. 대부분은 믿습니다. 제품 홍보를 하는 성공적인 상업 블로그는 그 주제에 반드시 있어요. 뭐 신발을 팔면 신발, 뭐 가방을 팔면 가방, 뭐 아니면 책상을 팔면 책상이라는 주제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뻔뻔하게 제품 홍보 업무만을 하는 게 너의 일이 전부라면 읽기를 원하는 이, 너가 최신 글을 썼는데 다 홍보글이야. 그러면 읽기를 원하는 이가 없겠죠. Instead, you need to give some useful or entertaining information away for free so that people have a reason to keep coming back. 대신에 너는 필요가 있다. 줘야 될 필요가 있다. 어떤 유용하거나 재미있는 정보를 줄 필요가 있다. 무료로 줄 필요가 있는데 무엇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가지기 위해서. 계속해서 다시 방문할 이유를 가지기 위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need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죠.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 왔고요. give에 대한 목적어로 some useful or entertaining information이 왔는데요. give away 이렇게 부사까지 합해서 give away 주다라는 애로 왔습니다. 얘를 갖다가요, 우리가 to give away some useful or entertaining information으로 바꿔도 됩니다. give away를 붙이고요. 목적어를 뒤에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so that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목적을 의미하는 애인데요. In order that으로 바꿔줄 수도 있겠고요. So that 이하를 이 people이라는 주어를 갖다가 have를 to부정사로 만들면서 의미상의 주어로 바꿔도 됩니다. For free, for people to have a reason to keep coming back 이렇게 바꿔도 되는 것이겠죠. 목적어 a reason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to keep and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계속 다시 방문할 이유. Only by doing this can you create an interested audience that you will then be able to sell to. 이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해야지만 너는 만들 수가 있다. 관심 있는 독자를 만들 수가 있는데 너가 그런 다음 판매를 할 수 있게 될 그런 관심 있는 독자를 만들 수가 있다. only로 연결된 부사구가 문두에 왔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하고서 부사구가 문두에 위치하면 주어 동사가 도치가 일어납니다. 순서가 바뀌는데요. 이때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조동사만 주어와 도치가 됩니다. 목적어는 an interested audience고요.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죠.
얘는 생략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어 동사 다음에 쭉 나와서 to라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없습니다. So the best way to be successful with a business blog is to write about things that your audience will be interested in. 따라서 상업용 블로그로 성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쓰는 것이다. 무엇에 대해서? 너의 독자가 흥미를 가질 만한 것에 대해서 쓰는 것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왔습니다. 주어인 the best way를 꾸며주는 to be successful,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 형태 be동사가 왔고요. be동사 뒤에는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에 주격 보어가 왔습니다. 쓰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요. 이때는 동명사 writing으로 바꿔줄 수 있겠습니다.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things라는 명사가 나왔고요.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요. 뒤에는 in에 대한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독자가 계속 다시 방문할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무료에 유용하고 재미있는 정보, 그러니까 자신들이 홍보하려고 하는 그 제품에 대한 그런 글 이외에도 무료에 이런 독자를 끌어들일 수 있을 만한 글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판매 대상이 독자이기 때문에 독자가 관심 가질 만한 것에 대해서 쓰는 게 가장 좋다.